스토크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파리가 4개가 되는 거 보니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을 것 같은데 아직까진 불안해서 옮겨 심지 않아 주었고요. 빛등 아래서도 이렇게 성장을 하더라고요. 꽃을 피울 수 있을지는 아직 의문인데 꽃을 피운다면 그때 가서 또 이게 성장하는 거를 계속 영상으로 올릴게요. 꽃까지 피워줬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씨앗 주신 분께 감사하고 씨앗 나눔 해주신 분께 꽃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지금 페튜니아는 아직 이렇게 꽃을 피고 있어요. 빛등 안에서 크는 건 확실하고 이렇게 빛등 아래서 키고 있는 애들도 이렇게 이쁘게 꽃을 피워요. 많이는 아니지만 지금 한 10송이씩 피었다 지고 피었다 지고 했거든요. 지금 실험해보는 거는 산목둥이들도 되는지, 그리고 여기는 사랑초를 심었어요. 어제. 사랑초도 싹을 낼 수 있을지. 근데 사랑초는 누가 그러는데 빛등 아래서는 못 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번 해보려고요. 크는지 꽃을 피우는지 궁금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저는 빛등으로 키우는 거거든요. 나비란도 지금 빛등으로 꽃이 나오고 있어요. 다소 조금 정신없는 맛도 있지만 꽃을 피우면 너무 이쁘고, 저희 집처럼 빛이 없는 집들은, 햇빛이 잘 안 드는 집들은 빛등을 이용해서라도 꽃을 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꽃을 보고 있답니다. 스토크 싹이 점점 자라는 성장세에 따라서 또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